나는 그냥 쌀국수 하나 먹을래? 아, 이거 이것도 고민인데. 나 이거 먹어야겠다 그냥. 얘 이거 하나 시키고.
이거 시키고 피자 하나 시키고.
여기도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 그게 이거야?
맛있다.
음. 이거 많이 시켰나 진짜?
와우.
이 배부름 포만감.
와우, 삼성페이. 여기 오토바이 전용도로 있는 게 좀 신기한데? 오토바이 전용도로가 있어서 더 안전하게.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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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벅?
예.
야.
확실히 어제랑 다르게 좀 도시 느낌. 아니, 어제는 뭐 차 타고 갈 데가 없잖아. 다 걸어 다녔잖아. 여기는 차를 타야 이동할 수 있으니까.
어? 여기는
아니,
저기 여기 도로 가운데 쪽에 무슨 공원 같이 길게 나 있는데 공원 양옆으로 상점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역 근처라서 좀 번화가 느낌?
난 이런 거 좀 좋아해. 도로 막 차 있는데 중간에 뭐 나무 같은 거 있는 거. 아, 근데 베트남 오토바이는 진짜 명불허전이다 진짜.
근데 다 헬멧을 쓰고 있네. 그리고 깜빡이 되게 잘 틀어.
롯데리아.
가방 많다.
오토바이 진짜 많네. 아니, 차도에도 오토바이가 있고 인도에도 오토바이가 있어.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는 오토바이도 오토바이인데 인도를 오토바이가 이렇게 막고 있어서 아, 진짜 어딜 가나 사람 많다.
날씨가 덥다 엄청. 바람도 덜 불고.
오토바이 때문에 택시를 잡을 수가 없어. 오늘 안에 택시 탈 수 있냐? 진짜 걸어가야 되나 그냥?
걸어가면 삼십 분.
야, 택시 오늘 안에 못 탈 줄 알았는데 탔네. 타기는.
양 끝으로 오토바이가 다니니까 택시를 못 잡겠어.
기념 이벤트 헤어살롱 어, 아리랑. 근데 미터기가 없는데 얼마나 받을라나? 다 왔다. 과연 계산은? 서랍을 열어서 금액을.
어?
서랍에서 왜 돈이 나오지? 어차.
야, 한국어 진짜 많네. 네이버 노래방 뭐야? 인생 뭐 있어? 먹고 보는 거지. 베트남에 있는 한국인 거리에서 만나는 인도 식당. 와우. 이발관. 한국 패션. 베트남에 통닭의 달인이 있네. 여기가 약간 한인타운 그 비슷한 것 같은데 확실히 가격이 다른 데보다 좀 있네. 한인타운은 아니겠지?
어.
그냥 좀 모여서 상권 이루는 거? 한국 음식 구하려면 여기 오고, 한국 음식 먹고 싶으면 여기 오고. 일 층에 주로 잡하고 이 층에 먹을 게 있나 보네.
우리나라랑 비슷하다.
카트 하나 끌어야지. 아, 사람 많다. 진짜 많네. 헬멧이다. <laughs> 헬멧. 나 헬멧 사고 싶은데. 헬멧, 헬멧, 헬멧. 여기 그냥 마트인 줄 알았는데 완전 큰데? 나 그냥 대형 슈퍼 이런 건 줄 알았는데. 한국 음식 다 모아놨고.
그때 짜파게티 이거 샀었는데 그때 샀던 이유가 이게 우리는 이렇게 이런 요 정도 사이즈잖아. 근데 거기는 이거보다 조금 작게 포장이 돼 있더라고. 작은 단위로. 그래서 샀었는데. 오, 우리 박항서 감독.
쇼핑 순식간에 했네.
하울.
<laughs>
근데 하울이라고 하기 좀 민망해.
그러니까
나는 이만 원치 샀어.
나 진짜 최대한 안 살려고 안 샀다 진짜.
안 샀어?
여기 너무 익숙하지 않냐?
여기 와봤던 것 같아. 아까 직원이 웃었잖아. 얘네 아까 다섯 개 먹은 애다.
아니 근처에 먹을 만한 데가 있겠지만
여기가 가깝고 맛은 보장했으니까 한번.
피자가 아까 맛있었어. 피자 또 시켰지. 그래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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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밤이네. 밤도 아니지. 마지막 저녁이네.
진짜 완전 삼 일, 만 삼 일이지. 아침에 도착해서 거의 자정 가까이 돼서 떠나니까
거기가 뒷면 아니야?
뒷면이네. <laughs> Thank you.
되게 맛이 없게 나오는구나.
인도식으로 먹으라는 거야? 햄버거 하나 들어간 거 아니야?
어?
이게 하나만 나올 리가 없는데.
So he orders a lot. Five or six.
맞지? 뭔가 불안하더라고.
아니, 햄버거를 세 개나 시킬 리가 없었지. <laughs> 세 명이서 메뉴 다섯 개 시켰을 리가 없다. 소고기. 아, 진짜 맛있다. 우리 아까 약간 케이에프씨 롯데리아 가려고 했잖아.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 진동 커터. 아, 여기 피자 맛집이네.
아, 감자튀김 맛집이야 여기.
맛있다. 여긴 미국인가 베트남인가? <laughs>
드디어 모니 완전체.
맛있다. 베트남은 역시 피자지.
아, 씨, 배도 부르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내일 월요일이라는 사실. 최악이다 진짜. 아, 내, 내 과거로 돌아간다면은 반차를 쓰던 내 손을 잘라. 숙소로 다시 컴백 했다가 바로 다시 나오기. 택시 왔어. 공항으로 갑시다. 여기 와서 진짜 택시. <laughs> 야, 질리도록 탄다 진짜. 공항이다. 여행이 끝났다.